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양면 시장에 관한 아주 흥미로운 내용들입니다. 특히 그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article을 중심으로 해서 이 독특한 시장 구조의 전략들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말 요즘 중요한 주제죠.
네. 아마 이 주제가 왜 중요하고 또 우리 주변에 많은 플랫폼 비즈니스들 있잖아요. 이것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뭐 매일 쓰는 서비스들 상당수가 바로 이 양면시장 모델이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양면 시장이라는 게 그 신용카드 사용자와 가맹점 뭐 이런 식으로요. 아니면 신문 독자랑 광고주처럼 서로 다른 두 고객 그룹을 연결해주는 플랫폼, 일종의 중개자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정확합니다.
오늘 저희의 목표는 그 보내주신 자료들 속에서 이 양면 시장의 핵심 작동 원리, 특히 기업들이 부딪히는 주요 과제들, 그리고 또 성공적인 대응 전략은 뭔지 이런 것들을 좀 명확하게 뽑아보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좋습니다. 양면 시장을 이해하려면요. 첫걸음은 이게 그 전통적인 뭐랄까 파이프라인 비즈니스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점을 아는 겁니다.
아, 파이프라인 비즈니스요?
네. 보통 기업은 뭐 원자재 사서 제품 만들고 고객한테 팔잖아요. 가치가 이렇게 한 방향으로 쭉 흘러가죠.
그렇죠.
근데 양면 시장 플랫폼은 양쪽 사용자 그룹 모두에게 가치를 제공하고 또 양쪽 모두로부터 혹은 뭐 어느 한쪽으로부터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가치랑 비용, 수익의 흐름이 양방향에서 발생할 수 있다는 게 이게 핵심이죠.
아, 양쪽 모두에게 가치를 주고 또 수익도 얻는다는 점. 그러면서 꼭 따라오는 개념이 있더라고요. 그 네트워크 효과, 특히 교차 네트워크 효과 말이죠. 자료에서도 이걸 계속 강조하던데요.
바로 그겁니다. 그 교차 네트워크 효과. 한쪽 그룹 사용자가 늘어나면 다른 쪽 그룹 사용자에게 이 플랫폼의 매력도가 더 높아지는 현상이죠. Dating 앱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
아, 네네.
남성 사용자가 많아지면 여성 사용자에게 매력도가 높아지고 뭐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이 교차 네트워크 효과가 플랫폼 성장에 아주 강력한 엔진이 되는데 동시에 굉장히 섬세한 조율이 필요해요.
섬세한 조율이요.
네, 특히 초기에 어느 한쪽 사용자 그룹을 충분히 확보 못하면 이 엔진 자체가 아예 켜지질 않는 거죠. 그래서 가격 정책이 정말 중요해집니다. 잘못된 가격 책정은 플랫폼 성장을 그냥 초기에 딱 막아버리는 그런 결정적인 실수가 될 수 있어요.
가격 정책 말씀하시니까 이게 양면 시장의 첫 번째 큰 어려움인 것 같아요. 자료 보니까 그냥 단순히 원가에 마진 붙이는 식으로는 절대 안 된다, 뭐 이렇게 단언하던데요.
그렇죠.
오히려 한쪽 그룹한테는 거의 공짜나 다름없이 심지어는 손해보면서 가격을 매겨야 할 수도 있다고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보조금 측면, subsidy side와 수익 측면, 머니 사이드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플랫폼은 그 네트워크 효과를 일으키려면 반드시 필요한 사용자 그룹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플랫폼 성장에 더 결정적인 기여를 하는 그룹, 이 그룹에게는 가격 할인을 넘어서 아예 보조금을 지급하는 전략을 쓰는 거죠. 이들이 바로 보조금 측면입니다. 그리고 그 비용은 다른 사용자 그룹, 즉 수익 측면에서 얻는 수익으로 충당하는 구조인 거고요.
아하.
핵심은 어느 그룹이 네트워크 효과에 그 방아쇠 역할을 하는지 이걸 딱 파악해서 그 그룹을 끌어들이기 위해 아주 과감한 가격 정책을 쓰는 데 있습니다.
그 지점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어도비 PDF 전략 사례가 딱 그거 같아요.
아, 네, 어도비.
PDF 문서를 그냥 읽는 리더 사용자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한테는 소프트웨어를 아예 공짜로 풀었죠.
이게 전형적인 보조금 측면 전략이고 대신에 PDF 문서를 만드는 작성자들한테는 유료로 팔아서 수익을 얻었고요.
맞습니다. 결국 리더 사용자라는 어마어마한 기반을 먼저 무료로 딱 확보했기 때문에 PDF가 거의 뭐 문서 표준처럼 자리를 잡았고 그 덕에 작성자 도구 판매로 이어진 거군요.
그렇죠. 만약 어도비가 리더 사용자한테도 돈 받으려고 했으면 이런 생태계는 절대 안 만들어졌을 거다. 이 분석이 참 인상 깊었어요.
그렇죠. 어도비의 성공은 뭐 단순히 기술이 좋아서가 아니라 어떤 사용자를 먼저 어떻게 모을 거냐, 이 전략적인 가격 책정의 승리라고 봐야죠.
그 무료 리더 사용자들이 사실상 PDF 포맷 확산을 막 이끄는 마케팅 군대 역할을 해준 셈이니까요. 비디오 게임 콘솔 시장도 구조가 아주 비슷해요.
아, 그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 같은 거 말씀이시죠?
콘솔 기기 자체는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싸게 느껴질 때가 많은데 그것도 같은 맥락이겠군요.
맞습니다. 게이머들이 바로 보조금 측면이에요. 콘솔 제조사들은 그 기기 판매에서는 손해를 보거나 거의 이윤을 안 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정말요?
네, 대신에 게임 개발사들한테서 라이선스 비용이나 뭐 플랫폼 사용료, 로열티 같은 걸 받아서 수익을 내는 거죠. 개발사들이 수익 측면인 겁니다. 왜 이런 구조가 됐을까요?
왜죠? 플랫폼에 게임을 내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그렇죠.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하는 문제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콘솔 회사는 기기 가격을 확 낮춰서 일단 게이머를 막 끌어모으는 전략을 택한 거예요. 충분한 게이머 풀이 생기면 개발사들은 높은 수수료를 내더라도 기꺼이 그 플랫폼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아, 듣고 보니 PC 게임 시장하고는 또 다르네요. 자료에서는 PC 같은 경우는 최종 사용자한테 직접 보조금을 주기보다는 그 운영체제의 OS나 하드웨어 제조사, OEM이 그 역할을 좀 나눠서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윈도우 같은 OS가 개발 도구 제공하고 또 엄청난 사용자 기반을 무기로 개발사들을 끌어들이는 좀 더 간접적인 방식인 거죠. 반면에 콘솔은 훨씬 직접적으로 게이머한테 가격 보조금을 주는 거고요. 결국 어떤 그룹이 플랫폼 가치를 높이는 데 더 중요하고 또 어떤 그룹이 가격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냐, 이걸 파악하는 게 핵심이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플랫폼은 끊임없이 질문해야 돼요. 우리 플랫폼의 가치는 어느 쪽 그룹에서 더 많이 만들어지는가? 가격 탄력성은 어느 쪽이 더 높은가?
혹시 특정 그룹 안에서도 플랫폼의 명성을 높여주는 그런 핵심 사용자, marquee user는 없는가?
아, 핵심 사용자요?
네, 예를 들어 뭐 기업용 소프트웨어라면 초기에 이름 있는 대기업 고객을 유치하는 게 다른 중소기업 고객을 끌어들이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이런 요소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어느 쪽을 보조하고 어느 쪽에서 수익을 얻을지 이걸 결정해야 하는 아주 복잡한 방정식인 셈입니다.
야, 가격 하나 정하는데도 이렇게 깊은 전략이 필요하다니 양면 시장 운영이 진짜 쉽지 않겠구나 싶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쪽을 막 보조하면서까지 네트워크 효과를 키우려는 노력이 결국 또 다른 문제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 승자 독식 현상이요.
아, 네. Winner take all.
시장이 한번 기울기 시작하면 한 플랫폼이 거의 모든 걸 다 가져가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이 부분도 자료에서 중요하게 다루더라고요.
네. 네트워크 효과가 강하게 작용할수록 승자 독식 경향은 더 뚜렷해집니다. 그 긍정적 피드백 루프 있잖아요. 사용자가 많을수록 가치가 커지고, 가치가 커지니까 더 많은 사용자가 몰려드는.
네네.
이 선순환이 극단적으로 나타나는 거죠. 특정 임계점을 딱 넘어서면 후발주자가 따라잡기가 정말 어려워져요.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가 오랫동안 PC 시장을 지배했던 게 딱 대표적인 사례죠.
그렇죠.
일단 사용자 기반이 압도적이 되니까 거의 모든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이 윈도우용 프로그램을 먼저 만들 수밖에 없었고 이건 또다시 윈도우의 지배력을 더 강하게 만들었고요.
그런데 소비자들이 여러 플랫폼을 동시에 쓰는 경우도 흔하잖아요. 예를 들어 신용카드만 해도 비자, 마스터, 아멕스 여러 개 쓰는 사람 많고 쇼핑 앱도 이거저거 비교하면서 쓰고요. 자료에서는 이걸 multi-homing이라고 하던데 이런 multi-homing이 활발하면 승자 독식 현상이 좀 완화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정확한 지적이세요. 사용자들이 여러 플랫폼을 뭐 큰 비용이나 불편함 없이 동시에 쓸 수 있다면, 즉 multi-homing 비용이 낮다면 한 플랫폼이 시장을 완전히 독점하기는 어려워집니다.
아,
여러 플랫폼이 공존하면서 경쟁하는 구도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지죠. 신용카드 시장이 바로 그런 예고요. 반대로 multi-homing 비용이 높다면 예를 들어 뭐 특정 게임 콘솔용으로 나온 게임은 다른 콘솔에서 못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경우에 사용자들이 하나의 플랫폼에 딱 묶이게 되고 승자 독식 경쟁은 더 치열해집니다. 여기서 그 DVD 표준 사례는 좀 흥미로운 점을 보여줘요.
아, 그 예전에 베타맥스랑 VHS 전쟁 같은 거랑 비교해서요.
네, 비디오 포맷 전쟁에서는 결국 VHS가 이기면서 베타맥스를 시장에서 몰아냈잖아요. 근데 DVD의 경우에는 주요 기업들이 처음부터 경쟁 대신에 협력해서 단일 표준을 만들었어요.
아, 그랬군요.
때로는 막 치열하게 경쟁해서 승자 독식을 노리는 것보다 업계 전체가 파이를 키우는 공유 플랫폼을 만드는 게 장기적으로 모두에게 더 유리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준 사례죠. 물론 그 뒤에는 각 기업들의 복잡한 계산이 있었겠지만요.
그렇다면 이런 승자 독식 가능성이 높은 시장에서 플랫폼 기업이 취할 수 있는 전략은 뭘까요?
일단 규모를 빨리 키우는 게 중요해 보이고요. 선점 효과가 뭐 절대적이진 않다고 해도 초기에 얼마나 많은 사용자를 모으느냐가 승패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고 또 경쟁 플랫폼에서는 얻을 수 없는 독점적인 가치, 예를 들면 게임 콘솔의 독점 게임 타이틀이라든지 아니면 특별한 파트너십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예전에 비자랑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가맹점 확보 놓고 막 독점 계약 분쟁 벌였던 것도 그런 맥락이겠고요.
맞습니다. 빠른 규모 확장, 차별화된 가치 제공, 뭐 독점 컨텐츠나 더 뛰어난 기능 같은 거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사용자들이 다른 플랫폼으로 쉽게 못 넘어가게 하는 전환 비용이나 multi-homing 비용을 높이는 전략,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쓰이죠. 하지만 기억해야 할 건 시장은 항상 변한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무리 압도적인 선발주자라도 기술 변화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등장하면 순식간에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효과의 그 역학을 계속 분석하고 민첩하게 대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세 번째 과제로 넘어가 보죠. 이것도 상당히 위협적인데요. 바로 포섭의 위험입니다. 이건 마치 잘 운영되던 내 가게 옆에 갑자기 대형마트가 딱 들어와서 내 주력 상품들을 훨씬 싸게 팔거나 아니면 다른 상품하고 막 묶어서 팔기 시작하는 그런 상황 같다고 할까요?
아, 네네.
인접 시장의 더 큰 플랫폼이 내 기능을 그냥 흡수해버리는 거죠.
아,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포섭은 말 그대로 하나의 플랫폼이 인접한 다른 시장 플랫폼의 핵심 기능을 자기 플랫폼에 통합하거나 번들로 제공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독립 플랫폼의 존재 이유 자체를 없애버리는 전략이죠.
무섭네요.
네. 특히 기술이 융합되면서 이런 현상이 더 자주 나타나고 있어요. 스마트폰 하나가 MP3 플레이어, 디지털 카메라, 내비게이션, 심지어 손전등 시장까지 다 위협하고 흡수한 걸 생각해보면 그 힘이 실감 나실 겁니다.
아, 맞아요. 자료에 나온 마이크로소프트 사례들이 특히 기억에 남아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윈도우에 그냥 기본으로 넣어버려서 넷스케이프를 고사시킨 거라든지 아니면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번들로 제공해서 리얼 네트웍스의 리얼 플레이어 시장을 잠식했던 사례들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구글 검색이 발전하면서 기존의 그 지역 정보 서비스나 옐로우 페이지 같은 것들의 역할이 확 줄어든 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이런 포섭은 플랫폼 기업에게는 정말 끊임없는 경계 대상이에요. 단순히 내 시장 안에 직접적인 경쟁자는 볼 게 아니라 언제든 내 시장을 넘볼 수 있는 인접 시장의 거대 플랫폼들을 항상 주시해야 하는 거죠. 그럼 이런 포섭 공격에 어떻게 맞서야 할까요? 자료에서는 몇 가지 대응 전략을 이야기하는데요.
네.
하나는 자신보다 더 강력한 플레이어, 그러니까 더 큰 형님, bigger brother와 손을 잡는 겁니다.
예를 들어 리얼네트웍스가 통신사인 스프린트와 제휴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공세에 맞서 모바일 미디어 시장을 공략하려고 했던 것처럼요.
아, 법적인 대응, 예를 들어 뭐 독점 금지 소송 같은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런 소송에 여러 번 휘말렸으니까요.
네, 물론이죠.
하지만 시간도 오래 걸리고 결과를 장담하기 어렵다는 단점도 명확해 보입니다.
네, 법적 대응은 뭐 최후의 수단일 수 있지만 그 과정 자체가 기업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죠. 다른 현실적인 전략으로는 그 거대 플랫폼이 쉽게 따라하기 어려운 틈새 시장에 집중하거나 아니면 끊임없는 혁신을 통해서 우리 플랫폼만의 고유한 가치와 차별성을 더 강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차별화.
네. 또한 그 야후나 애플이 초기에 MP3 파일 공유 위협 속에서 구독형 음악 서비스를 출시해서 유료 콘텐츠와 편리한 사용자 경험으로 승부수를 던졌던 것처럼요. 비즈니스 모델 자체를 바꾸는 것도 포섭 위협에 대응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위협을 감지했을 때 그냥 수동적으로 방어만 할 게 아니라 오히려 그걸 기회로 삼아서 변화를 모색하는 그런 능동적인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양면 시장의 세 가지 핵심 과제, 가격 책정, 승자 독식, 그리고 포섭에 대해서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논의를 종합해보면 결국 양면 시장에서는 전통적인 사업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전략적 사고가 필요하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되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다룬 가격 책정의 복잡성, 또 네트워크 효과로 인한 승자 독식의 역학, 그리고 끊임없는 포섭의 위협. 이것들이 양면 플랫폼을 이해하는 핵심 열쇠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의 밑바탕에 있는 네트워크 효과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관리하느냐 이거예요.
네.
어느 그룹에게 보조금을 줄지, 경쟁과 협력 사이에서 어떤 균형점을 찾아야 할지, 인접 시장의 위협에 어떻게 선제적으로 대응할지 등등 매 순간의 전략적 결정이 플랫폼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결국 시장의 양쪽 측면과 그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상호작용까지 꿰뚫어보는 깊은 통찰력이 요구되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복잡하지만 아주 흥미로운 양면 시장의 세계를 탐험할 수 있도록 귀한 자료들을 공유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매일 정말 수많은 앱, 웹사이트, 플랫폼 서비스를 이용하며 살아가잖아요.
그렇죠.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양면 시장의 작동 원리를 알고 나니 여러분이 평소 사용하는 서비스들을 바라보는 시각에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가장 즐겨 쓰는 어떤 서비스에서 여러분 자신은 과연 플랫폼에게 보조금 측면의 고객일까요? 아니면 수익 측면의 고객일까요? 그리고 그 사실이 여러분과 플랫폼의 관계에 대해 무엇을 말해준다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곱씹어 보시면 더욱 흥미로운 발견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좋은 질문이네요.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오늘 저희의 깊이 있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흥미로운 자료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